계획을 다 포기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라는 그런 마음으로 성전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 시편 130편 1절에서 8절까지 이 내용의 과정을 보면은 물론 기품이나 여러 그런 내용에 대하여 기술하고 있지만 우리의 내면의 그런 상태가 어떻게 변해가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품에 빠져 있다는 것은 완전한 불순종의 상태입니다. 왜 기품에 빠지느냐? 불순종한 그런 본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본질을 갖고 있으니까 그는 죄를 짓고 안 짓고 문제가 아니라 내버려두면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본질이 그러니까 뭐 잠시 잠깐 우리가 뭐 회개를 하고 뉘우치지만 그러나 그 뉘우친다고 해서 본질이 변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바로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아담의 피를 이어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영혼은 점점 더 자기께와 자기의 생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것이 하나님과 관계가 점점 멀어짐으로 바로 기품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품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완전한 거의 단절된 마지막 그 상태에 바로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인생을 돌이킬 수 있는 유일한 법은 세상의 어떤 방법으로도 결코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만나야만이 우리의 그 가던 길을 멈추게 하시고 결국 주님이 약속하신 그 새하늘, 새 땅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4절까지는 지금 시인의 마음의 상태, 영혼의 상태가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품이란 마아마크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마아마크. 그러니까 마라는 것은 앞에는 마임이라는 맴이라는 말씀이라는 단어가 있고 뒤에 아마크라는 단어, 깊다라는 그런 단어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 사로잡히면은 그 생각이 그를 그리로 가도록 계속 주변의 환경이 그렇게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품이라는 것은 누가 만든 것이 아니고 자기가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오니까 그것이 자신에게 유익하게 해줄 것이라고 바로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내용들이 다분히 이제 사기성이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이렇게 맡기면은 내가 매달 30만 원 줄게. 이거는 세상 이치와는 전혀 맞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 말에 아, 다른 사람은 다 넘어가지만 나는 아니다. 나는 자기 체면과 자기 암시를 통해서 내가 얼마나 똑똑한데 거기에 넘어갈까라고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욕심 때문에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기꾼이 어리숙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빼앗는 것이 아니고 많이 줘요. 그러니까 선으로 이렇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제 그 사람의 마음속에 탐심이 올라오면 사정없이 자기께로 이끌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께 자기가 바로 함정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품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어떤 환경이나 상황, 이러한 모든 부분들이 외부의 어떤 환경이 아니라 거기에 대해 내가 어떻게 내 마음이 바로 출렁이었는가, 움직이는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환경이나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 심장과 폐부를 살펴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단도 보고 계시겠죠. 그러니까 하나님만 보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사단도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바람을 이렇게 한번 탁 불어보면은 흔들린지 안 흔들린지 다 바로 보고, 한번 흔들렸다면은 여지없이 계속 2타, 3타 계속 시험하고 유혹하는 거예요. 그럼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그런가 보다라는 생각에 바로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크라는 단어는 자기가 사역을 하면서 점점 더 깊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깊게 만들다 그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계곡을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할 수 없고 잴 수 없는 그런 음부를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사상으로 인하여 자기가 그렇게 만들고 그리고 그곳에 자기의 영혼이 빠지게 된 것입니다. 지금 시인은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영혼이 깊이 들어가게 되었잖아요. 그 당시에 자신이 갖고 있는 권한이나 위치나 권세나 여러 가지 면으로 보면 얼마든지 그것은 정의였습니다. 오늘날 세상의 이치가 무엇이냐면은 승리한 사람이 역사를 만들잖아요. 패배한 사람은 다 실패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옳다라고 하는 것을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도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누구나 다 용납할 수 있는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느 순간 자기 꾀에 빠지게 되고 자기가 깊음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아멘.
깊음에 들어가게 되니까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님과 그 관계가 끊어지니까 영혼이 곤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해도 행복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무엇을 해보세요. 영혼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바로 단절됐다면 어떠한 것에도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지막 내가 이룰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손에 쥐는 순간 영혼 속에는 공허함과 그리고 허무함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더 이상 이룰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런 정치 역사를 보면 다 그렇잖아요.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 은퇴하고 나면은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자기가 해야 할 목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자리에서 내려오면은 1년, 2년 뒤에 보면 바싹 늙은, 대부분 그런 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치인들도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표대를 이렇게 정해놓고 그것을 손에 쥐는 순간 또 다른 목표를 이렇게 찾게 됩니다. 그런데 목표가 없으면은 그 사람은 정말 바로 허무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깊음에 들어가게 된 그 이유가 자기 생각으로 살아온 그것에 바로 취해서 자기가 만든 그 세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에게 다가오는 것이 바로 깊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상황이나 환경은 깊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혼은 아주 깊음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자기의 사상으로 자기가 만든 그러한 꾀로 스스로 그곳에 빠지게 되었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자기 주변에 벌어지는 그러한 상황과 환경과 관계, 이러한 모든 것이 그냥 바로 자신의 목표가 아니라 거추장스러운 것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였던 그 흔적들이 남아 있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일평생 살아오면서 하나님과 그렇게 결코 세상에 무엇으로도 지울 수 없는 성전에서 그렇게 친밀하게 교제하며 사랑했던 그 흔적이 있다면 어떠한 위기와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능히 바로 그것을 넘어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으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길이 우리에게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각자에게 어떤 일이 있는지는 모릅니다. 앞으로 또한 어떤 일이 다가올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어느 장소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성전의 의미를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과 그러한 세상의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그러한 소중한 관계를 바로 늘 기억할 수 있는 그러한 순간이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어떠한 경우라 할지라도 그 성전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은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그러나 여전히 가정과 교회는 이 세상에 있을 것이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은 하나님 반드시 그 기도에 대하여 응답해 주시게 될 것입니다. 노아의 때에 이 세상의 죄는 관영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을 원하는 대로 다 취합니다. 세상의 모든 죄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났는지 하나님은 그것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물로 심판하셨습니다. 그 세상은 다 사라졌지만 그러나 노아와 방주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세계를 향하여, 새로운 세계를 향하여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세상은 암울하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희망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보면은 우라통이 나잖아요. 그죠? 그러나 세상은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에게는 노아의 식구처럼 우리에게 새로운 세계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동행하게 될 것입니다. 방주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어떤 계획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가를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을 어떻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인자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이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내버려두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매를 대서라도 치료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야 되잖아요. 수술할 그런 경우라면 수술해야 되고, 그리고 불신의 마음이 있으면은 그 불신의 마음을 바로 제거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방법, 뭐 교육을 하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고쳐놔야 되잖아요. 의사를 믿지 못해서 못 맡기겠다 이렇게 하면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 그에게 바로 불신하는 마음과 그리고 자기 자신을 드리지 못하는 그런 모든 것을 하나님은 고치시기 위하여 행하시는 모든 것이 바로 인자라는 사실입니다. 표대는 구원이지만 그 구원을 이루기까지 하나님 행하시는 모든 것이 다 인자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어떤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그냥 인자한 할아버지처럼 하고 이렇게 있는 것이 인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행할 때에 섭리하시는 모든 역사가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내게 악을 행하는 것처럼 왜 하나님 나를 거듭거듭 치시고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라고 마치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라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그것까지라도 하나님의 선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조금도 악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들이 보기에는 마치 내가 죄인처럼 하나님이 대우하시고 그 대우하시는 것을 통하여 원망하고 불평하고 대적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은 나에게 선을 베푸시는 인자하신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나를 향하여 계획하시는 모든 일은 하나님은 선이시기 때문에 이 일까지라도 우리로 하여금 마지막 그곳에 이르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런 선한 그런 선택이었다는 사실을 늘 기억했으면 합니다. 그러므로 인자하심으로 구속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계획하신 그 계획이 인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 가정 속에서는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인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찬양과 노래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인생을 보면은 희로애락이 있잖아요. 항상 좋은 점만 있으면은 좋다는 것을 알지 못해요. 매일 진수성찬을 먹으면은 그것이 맛있을까요? 맛없을까요? 맛없어요. 매일 좋은 고기를 매일 먹어보세요. 가끔 이렇게 한 번씩 먹어야 아, 맛있구나라고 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것은 항상 좋은 일만 있으면 그것이 좋은 일인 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희노애락을 통하여 아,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이렇게 노래하면은 감동이 없잖아요. 내 이야기가 되어야만이 감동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요즘 트로트나 이 가수들을 보면은 삶을 보면은 그 속에 노래 속에 자신의 인생이 다 담겨져 있잖아요.
감성으로
그러니까 마치 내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그 노래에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는 그 사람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의 노래라는 것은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내 마음을 기도의 향이 되어서 하나님과 올리는 것처럼 그렇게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과 상관이 없이 흉내내는 것은 그냥 노래가 아니라 자신에게는 아무런 목표가 없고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노래라는 이 단어가 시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이스라는 그 단어가 이렇게 앞뒤가 바뀌어서 돼 있는데, 이 노래라는 단어가 이게 야곱의 인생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 노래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의 인생을 야곱처럼, 그죠? 속이는 자였고 이런 삶을 살다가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곳으로 변화되어야 내가 노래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아멘.
그런 것처럼 노래라는 것이 이제 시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어떤 단어냐면은 사라하고 단어가 똑같아요. 동일한데 자유롭게 하다, 그러니까 자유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만이 세상에 어떤 유혹이라 할지라도 넘어가지 않고 그것을 바로 이룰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배부른 뭐뭐보다 배고픈 뭐가 더 낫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자유를 알아야만이 그 자유를 세상의 무엇으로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일평생 그런 죄에 붙잡혀 영원한 안식하지 못하고 곤고하게 살다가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바로 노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라라는 단어가 노래라는 그 단어, 사역 요드가 들어가면 노래라는 단어고 요드를 빼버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쭉 열심히 신앙생활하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없는 신앙생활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고난과 힘들고 어려운 모든 부분이 주의 말씀을 위하여 견디고 인내하며 참는다면 그것은 아름다운 노래가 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해 주셨다라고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 로또 복권에 당첨되듯 자고 일어나니까 하나님 축복해 주셨다. 그거는 성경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결코 진리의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는 그것에 바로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우리가 자유를 위하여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를 깨닫게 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깊은 그 깊음 속에서 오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은 자신의 인생이 얼마나 바로 고통과 슬픔과 눈물로 원망하고 원숨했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영원히 갈 곳이 없는, 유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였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러한 영혼에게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가를 보여주셨다면은 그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계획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에 대하여 바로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설령 그것이 나를 때리고 치시고 찢으신다 할지라도 그것을 향하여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것이 지금 이제 성전에 올라가면서 시인의 마음속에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과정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높은 곳, 보좌에 계신 하나님과 신령한 교제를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모든 과정이 인자하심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이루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강림하시고 임재하심에 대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갈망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내 꿈을 이루어주시는 그분이 그곳에 오늘 오신다고 말씀하시니까 오늘 그곳에 나오는 그 사람에게 얼마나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대하면서 나오게 되겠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의 현실을 보면은 성전에 대하여 그런 기대도 다 잃어버리고 그저 오니 오고 가니 가니 그런 마음으로 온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이 성전에서 진정한 그러한 죄가 결코 없는 그런 신령한 기쁨과 즐거움을 맛볼 수 있는 주의 만찬에 우리를 초청해 주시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의 고백처럼 헤아릴 수 없는 깊은 물, 정신 차릴 시간도 없이 자신의 영혼이 점점 깊이 빠져버린 그런 상태 속에서 자신이 사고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바로 사라져버린 그러한 순간입니다. 너무 큰 충격이 오면은 머리가 갑자기 멍해지잖아요. 생각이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런 순간들이 이제 순간순간 많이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그 신성호 목사님이 이제 큰 사고를 당하셨잖아요. 그 사고 현장에 제가 이제 직접 제일 먼저 갔어요. 그때 이제 택시를 타고 갔는가 이제 갔는데 이제 그 병원에 누워 있으니까 가장 먼저 이제 생각되는 내용이 뭐냐 하면은 이 참빛교회를 어떻게 하지? 이런 멍한 생각이 나니까 다른 어떤 생각이 안 나잖아요. 지금까지 그 목사님의 흔적이나 이런 것들이 지대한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큰 어떤 충격이나 이런 것이 오면은 다른 어떤 것도 생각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인식이 내 영혼 속에 분명히 새겨져 있다면은 그 하나님이 떠난다면 그는 멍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그것은 나 자신의 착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러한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볼 수 있는 장성한 사람이 되기까지 과연 내가 어떠한 인식을 가지고 이 성전에서 하나님과의 그러한 신령한 교제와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는 그러한 증거 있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것을 늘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멍하게 되고 공황 상태가 되어버린 순간, 그때에 이제 모든 것을 다 이제 사라지면 나는 뭐하지라는 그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순간 이제 하나님 내게 찾아오신 그런 흔적이 있다면은 그곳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그곳이 진실로 내가 있어야 할 자리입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주님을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느 순간 내 영혼을 하나님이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전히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고 지금까지 하나님과 그러한 흔적과 추억이 있던 이것을 결코 잊을 수 없어 다시 찾아오는 그 영혼 속에 하나님은 다시 이제 주의 오른손으로 이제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세계를 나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겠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너희들과 함께 친히 친정하시면서 다스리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고자 했던 그것이 죄였고 그리고 영혼이 깊음에 빠지게 된 원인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주님이 어떤 사람에게 찾아오시는가를 늘 기억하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면서 이것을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모태로 여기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성전 갔다가 오면은 예배 드리고 오면은 그 사람이 입과 얼굴이 환해지면은 주변의 사람이 어디에 갔다 왔는데 그렇게 행복하냐고 이렇게 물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죠. 그런데 교회 갔다 와서 얼굴이 찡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어떤 그런 주변의 사람들이 바로 전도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갈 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도록 우리를 향하여 계획 세우는 모든 과정 속에서 이제 내가 만든 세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만든 그 세계를 향하여 보좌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 아멘. 네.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물길을 따라 마지막 생명수 강가에서 영원토록 하나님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